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사실 현재 대한민국 정치가 무수한 욕을 얻어먹고 있고 국회의원 수를 200명으로 줄이자는데 국민들이 63%가 찬성할 정도로 정치 불신 시대입니다. 이 정치 불신 시대를 올라타고 정치 혁신을 모든 대선 후보들이 떠들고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. 우리 대선 후보들이 얘기하는 정치 혁신은 어찌 보면 우리 정치 구조를 뜯어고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화나 있는 거에 대한 편승하는 것, 그 이외에 아무것도 아닐지도 모릅니다. 따라서 반드시 이번 대선 공간에서 정치 불신의 근본, 다음에 대한민국 발전을 가로막는 정치의 퇴행성을 근본적으로 뜯어고치는 정치 혁신은 분권형 개헌에 있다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리면서 제 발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